야이가서김설이 소유미 쪽발 어, 끝에 걸렸습니다. 네, 어, 어, 소유미! 소유미! 소유미, 소유미. 나이스! 최준! 하지만 깜미가 잡아냅니다. 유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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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미. 자, 소유미. 소유미! 오, 와 소유미 대단합니다 오늘 진짜 베르캄프예요 소르캄프야이 <laughs> 발등으로 야 감각적으로 야 저걸 어떻게 캡핑했죠? 빠르게 이제 이제 에이. 이제 가 김설이 자악녀 빠르게 내려오고요 소유미 소유 중앙에서 잡아줍니다 돌아섭니다 지금 소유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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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율주야 오늘 마시마보다 현재까지는 소유미 선수가 명장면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.